오늘 뭔 일 하나 터지겠는데요? 아유, 힘들어서 어떡하지. <laughs> 호랑이 코 그릴이 여기 들어있네요. 저는 오프로드 선수였잖아요. 오프로드 선수니까 지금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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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포드 레인저 행사장에 왔는데요. 오늘은 사실 리뷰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고 체험만 하고 바로 가야 되는 건데, 그래도 이제 정보를 전해드려야 되니까 잠깐 찍겠습니다. 레인저는 뭐 콜로라도의 경쟁 모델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편해요. 이게 뭐 원산지가 다르고 뭐 미국형이랑 뭐랑 다르고 뭐 설명드리기도 복잡해요. 포드 레인저는 예전에는 유럽형이랑 미국형이랑 달랐어요. 근데 2011년부터는 원포드 전략에 의해서 하나로 개발을 하는 게 호주에 있는 포드에서 개발을 합니다. F150은 미국에서 개발하죠. F150은 포드가 목숨 걸고 요거는 최고의 차를 만들어야 돼. 그리고 미국의 베스트셀러잖아요. 그래서 F150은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가지고 포드의 모든 거를 다 실어서 만드는데, 사실 레인저는 미국 시장에서 이 정도 크기의 픽업 트럭은 인기 차종은 아니죠. 라인업으로 하나 갖춰놓으면 되는 거고, 사실 이 정도 크기의 픽업은 호주 아니면은 동남아, 미국보다는 조금 더 땅덩이가 좀 좁고 농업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산업 현장에서 쓸 때도 F150까지는 너무 큰 나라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 나라들을 중심으로 팔리기 때문에 미국에서 개발을 안 하고 호주에서 개발을 해서 전 세계에 팝니다. 그리고 공장이 여러 곳에 있어요. 미국에서도 만들고요, 뭐 동남아에서도 만들고, 유럽 시장을 위한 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만들죠. 근데 유럽 시장을 위해서 만드는 거라고 하지만 요 정도 크기의 픽업 트럭은 동유럽 쪽에 주로 팔리고, 사실 서유럽 쪽에 프랑스나 뭐 이런 데서는 이렇게 큰 차 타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미국에서 만드는 건 2.3리터 에코부스트 터보 엔진, 가솔린 엔진으로 만든 것도 있으나 그거 안 들어오고 2리터 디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만든 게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쉐보레 콜로라도랑 경쟁 모델이기는 한데 조금 이제 비껴갔죠. 2리터 디젤 엔진으로 조금 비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쟁 모델이기는 하나 이렇게 맞대응 모델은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조금 복잡하죠. 원래 상품 전략이라는 게 정면 대결은 다 피해요. 왜냐면 쉐보레 콜로라도가 막 대박이 나서 막 물량이 모자르고 막 이럴 정도면은 2.3리터 에코부스트 들어와서 투입을 했겠죠. 근데 그것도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거든요. 오히려 딱 보니까 뭐 렉스턴 스포츠 칸 요거 시장이 오히려 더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2리터 디젤 모델로 들어왔는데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는 훨씬 더 한 수 위다. 엔진도 훨씬 더 세다. 2리터 디젤 터보 엔진인데 진짜 트윈 터보, 진짜 bi-turbo 엔진에 213마력, 그리고 powertrain도 10단 변속기. 그래서 powertrain부터 더 좋고 골격도 더 좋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입증이 됐고, 가격은 좀 비싸지만 제대로 만든 픽업 트럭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어필하겠다는 전략이죠.
예, 이렇게 전장, 전폭 뭐 이런 거 보시면은요, 콜로라도랑 비슷해요. 바이터보 디젤 213마력에 토크가 51, 1750rpm부터 2000rpm, 그러니까 낮은 RPM에서 최대 토크가 쭉쭉 잘 나오는 터보렉 같은 게 상당히 적은 그런 엔진입니다. 그리고 연비는 리터당 10km, 연비는 요 정도면은 그냥 뭐 디젤 엔진으로서는 그냥 so so, 그냥 이 정도 적당한 수준이고, 예, 그다음에 사륜구동 자동 10단 변속기 이 정도고요. 두 가지 모델로 나오는데, 와일드 트랙은 그냥 일반 모델 중에서 이러저러한 옵션 같은 게 다 붙어있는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저게 이제 랩터 모델인데, 저게 더 고급 모델이고 이게 그냥 일반 모델이고, 이게 아니에요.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요거는 그냥 픽업 트럭이고요. 저거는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달리는 맛, 오프로드를 막 날아다니고 막 이런 그런 거에 좀 특화된 차예요. 그래서 폭스사의 좀 고급 쇼바가 들어가 있고 차체도 높고 여러 가지로 좀 특화가 된 모델입니다. 요 좁은 이 작은 연료 주입구에 열면은 요소수도 일로 빼놨네요. 오밀조밀하게 잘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예, 그리고 주유캡이 따로 없어도 되는 그 경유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짐칸이 그렇게 툭 내려오는, 그리고 이렇게 <laughs> 컵홀더 같은 그 트레이 이런 게 있고, 콜로라도가 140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155, 140에 155였는데 한번 재볼게요. 이거 155예요. 155. 예, 155에 폭은 140. 짐칸 넓이는 그냥 콜로라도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적재량은 600kg, 그리고 랩터는 적재 정량이 300kg더라고요. 성격이 다른 차예요. 이거는 리프 스프링 방식에 짐칸까지 고려된 차고, 저 랩터는 사실 오프로드 스포츠카라고 그냥, 예, 장르가 다른 차라고 보시면 돼요. 골격도 이 골격을 똑같이 해서 만들었지만 보강이 상당히 많이 됐고, 일단 샥 자체가 달라요. 보면은 짐차에 많이 쓰는, 예, 여기 리프 스프링 방식의 리프 스프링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쇼크옵쇼버가 저기 이렇게 달려 있는 그 짐차에서 많이 쓰는 방식의 하체이고요. 랩터는 일단 차 높이도 높아요. 앞에도 이 샥이 좀 좋은 거, 팍스 샥이 들어가 있고, 네, 대신 리프 스프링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적재량이 이거는 300kg 밖에 안 돼요. 최대 적재량이 300kg 밖에 안 되게 오프로드 스포츠카라고 보시는 게 나아요. 장르가 완전히 다른 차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실내는 디자인이 10년 전 디자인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대단하거나 뭐 이렇게 막 뭐 할 거는 없어요. 다만 이제 이게 랩터 모델이기 때문에 시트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레이스스럽게 돼 있는데, 이게 모터스포츠 중에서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트랙 스포츠가 아니고 오프로드를 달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디자인이 좀 얄쌍하고 이런 게 아니고 좀 듬직하고 든든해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스포츠 시트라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게 아니고 쿠션이 좀 받쳐주는 시트인데, 가죽은 가죽이에요. 그 다음에 요건 스웨이드는 스웨이드인데 통풍 시트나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열선은 있겠죠. 그래도 네, 열선은 있습니다. 열선은 있고, 2리터 디젤 엔진인데 2리터 디젤 엔진 치고는 조금 신형 엔진이에요. 2리터인데 213마력을 내고 토크도 꽤 높은, 토크가 50 정도 되는 트윈 스크롤 터보, 터보 하나를 갖고 두 개인 효과를 내는 트윈 스크롤 터보 이런 게 아니고 진짜로 트윈 터보, 터보가 그 고속 터보가 있고 저속 터보가 있고 두 개의 터보가 있는 제대로 된 bi-turbo입니다. 엔진이 처음에 뭐 터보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적은 엔진이고, 변속기도 10단 변속기, CD가 들어있고요. 요 랩터 모델은 계기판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모터스포츠 디테일 같은 것들로 되어 있고 좀 달리는 느낌이 나고, 운전대나 이런 것도 보면은 빨간색 요런 거 디테일도 있는 거 보면은 좀 요건 달리게 디자인이 돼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데 안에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세심하게 뭐 flocking 처리가 돼 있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냥 선글라스 케이스도 그냥 이렇게 툭툭 그냥 이렇게 디자이너가 막 이렇게 예쁘게 한 게 아니고 그냥 선글라스 케이스 있다 정도, 요 정도고, 스마트폰 충전기 뭐 이런 거 없어요. 예, 뭐 이렇게 세심한 배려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모델 체인지 할 때가 거의 됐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제가 운전을 하는데 그대로 뒷좌석으로 가보면요, 요 정도. 픽업 트럭의 뒷좌석은 편안한 좌석은 아니에요. 그냥, 예, 그냥 크루들, 일하는 사람들 타고 가는 정도지, 여기에 뭐 안락하게 뭐 어르신 모시거나 이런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등받이가 일단은 바짝 서 있어서 편안하게 릴렉스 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그래도 뭐 딱딱한 시트거나 뭐 이런 건 아니라서, 그리고 뭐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나 이런 배려는 따로 없는데, 그래도 220V 요 콘센트와 12V cigar lighter 잭 정도가 있는데, 요즘 차가 아닌 게 딱 느껴지는 게 USB가 없고 이렇게 cigar lighter jack이 있잖아요. 이런 것만 봐도 요즘 차는 아니죠. 예, 요런 디테일만 봐도, 예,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될 때가 된 차죠. 그리고 뒤에 뭐 여기 통유리로 그냥 되어 있고요. 콜로라도는 여기 문 열어서 이렇게 뒤에 대형견 싣고 가거나 환기를 하거나 이런 기능이 있는데, 여기 이제 요거는 안 돼 있어요. 그리고 팔걸이가 이렇게 컵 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시트를 당기면 이렇게 여기다 뭐 박스 같은 거를 싣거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까지 세심하게 고려된 그런 디자인은 아니네요. 와일드트랙 모델을 잠깐만 볼까요? 네. 와일드트랙 모델도 뭐 비슷해요. 랩터 모델이랑 비슷하고 대부분 디테일이 비슷한 디테일로 돼 있고요. 황금색 스티치로 되어 있고, 시트도 나름 가죽 시트인데 가죽이 아무래도 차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보들보들한 가죽이 아니고 좀 뻣뻣한 가죽이고, 통풍 시트나 이런 건 없고 열선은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이 있고 양쪽에 이런 디지털 클러스터가 있는 뭐 이런 계기판이고요. 그리고 USB 2개 있고 스마트폰 충전하는 게 따로 없나 봐요. 아, 근데 이게 4,990만 원이면은 아, 이거 고민 많이 되겠어요. 예, 아주 뭐 좋은 가격 아닙니다. 왜냐면은 콜로라도도 풀옵션 하면은 4,600 정도거든요. 이건 콜로라도의 그 풀옵션 모델이랑 이렇게 좀 비빌 수 있는 정도의 모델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랩터 모델이랑 요 와일드 트랙도 이제 요 그냥 기본 모델 중에서는 좀 하이 옵션, 좀 높은 옵션으로 갖고 온 건데, 아, 고민 되겠어요. 아, 요거는 그래도 차 높이가 랩터보다는 조금 낮아서 이렇게 타고 내리기도 조금 편하긴 하네요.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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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릭. 이 넓은 벌판을 지금 랩터, 레인저 랩터를 타고 막 달립니다. 오, 이게 디젤 엔진인데도.
아, 디젤이에요?
네, 디젤이에요. 이런 거는 다 올라가지 않나요? 이런 거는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아니, 무서워서. <laughs> 오늘 뭔 일 하나 터지겠는데요? 저는 오프로드 선수였잖아요? 오프로드 선수니까 지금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저거 또 물에 빠지는 건데? 야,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 야, 겁났잖아. 그래. 야, 야, 씨.
오빠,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오빠, 오빠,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렇게 허세는 안전한 곳에서. 아니, 오늘 뭘 하나. <laughs> 누가 한번 일 터지겠는데, 오늘? 점프를 한답니다. 아유, 점프 처음 해봤는데. 점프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자, 점프, 점프, 점프부터.
점프. 야, 야, 이제 다 덤벼, 이씨! 야! 아, 이거 오늘, 어디 나겠는데, 오늘?
점프 안 해, 왜 안 해요?
아, 이거 쫄았어!
<laughs> 점프를 왜 안 해?
야, 저 쫄았습니다. 아, 이게 내 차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지? 겁을 먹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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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아, 겁을 먹지 말고.
이거 겁을 먹지 말고, 겁을 먹지 말고. 야, 야, 이씨. 야, 이 새끼야!
겁을 먹지 말고. 도강 구간 85cm짜리 도강입니다. 실제로 저렇게 진짜 도강을 하게 될 때는 진짜로 천천히 하셔야 되는 게, 속도가 빠르면은 물이 더 많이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 엔진 안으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빨리 가면은 물을 제가 밀고 가면서 물이 이제 잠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제가 겁이 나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게 너무 깊이 들어가서 <laughs> 물을 안 들어. <laughs> 너무 깊이. 야, 이거 너무, 이게 이렇게 깊이 들어가니까 좀 겁이 나네요. 예, 제가 뭐 겁이 있어서 그러는 건 아닌데 겁을 먹지 말고. 아, 뜨끈하게. 아, 시원하네요. 아, 좋습니다. 아, 이 친구가 나랑 경주를 하재네. 아이고. 질 텐데, 나한테. 야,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니, 이게 제가 이 정도면은 오늘 낙오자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띠리릭 띠리릭. 이거 승차감이 별로 안 좋죠. 아무래도 서스펜션이 이 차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마일드하게 달리네요. 이런 거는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좀 건방져 보일 수는 있지만 뭐 저희 쪽에서는 다들 이렇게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뭐 그냥 이렇게 발을 여기다 올리고도 해도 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면은 뭐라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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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래 꽉 잡고 있어요?
<laughs> 딱 이렇게. 이거 벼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다. 예. 이렇게 세게 하면은 뭐 저 같은 사람은 다 단련이 돼 있었으니까 그냥 공수 특공훈련 이런 거 다 받았던 사람들이니까 그냥 하는데, 다른 분들은 좀 힘겨워 하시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뒤에 차들 이렇게 처지는 것만 보더라도. 저는 지금 막 이렇게 딱 쫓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다른 분들을 생각해서 조금 행사 수위를 좀 낮춰줘야 되는 게 아니냐. 저같이 뭐 어차피 뭐 저는 뭐 공수 특수 뭐 이런 거 다 받았기 때문에, 아이 그 뭐 당번병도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네, 다음은 이 코스는
공중에서 커피 타는.
그 사단장님이 가시면은 커피도 가야 되거든. 예.
HPC 버튼은
차트 써야 되고 막 이래야 해야 되거든요. 설마 여기 그냥 내려가는 건가?
누르시고.
뭐 이건 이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가도 속도 제어가 된다. 네, 이런 거는 내가 좀 바위가 밑에 낀 것 같은데.
자꾸 말해.
저 긴장하셨어요?
쫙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렇게.
오프로드는 다른 직업에 비해서.
이건 승차감이 역시 트럭이네요.
예.
아, 여기도 그 멀미 같은 게 날리고 있지. 그래서 괜찮으세요?
아무 생각 없어요.
어유, 긴장 하나도 안 한 거 보셨죠? 아, 겁을 먹지 말고. 아, 이거는 뭐, 만만하네요, 요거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오늘 포드 레인저. 지금 이 차의 자체로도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그리고 대체 불가한 차예요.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오프로드를 날아다닐 수 있는 차. 사실 지바겐도 날아다닐 수는 있는데 지바겐 갖고 막 오프로드 날아다니면은 좀 아깝잖아. 뭐 2억짜리 차를. 예? 랭글러 뭐 이런 거보다도 사실 오프로드에 막 날아다니는 거는 이게 더 훨씬 더 스포티하고 좀 그렇다는 생각은 듭니다. 상당히 매력적이고 대체 불가한. 예, 일반 모델은 사실 조금 그렇지만 랩터는 조금 좀 요거 괜찮다라고 일단 간략하게 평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미디어오토.